안녕하세요.
예, 어서.
네. 원래는 지금 2년 연속 그 봉림동 둔치도라고 얘기하죠.
예,
둔치도에서 그 TY 주얼리를 100% 재배하고 계시는 조준재 사장님의 하우스에서 인터뷰를 하겠습니다.
예,
지금 현재 사장님 그 주얼리를 수확을 한창 하고 계시는데 9월 13일 날 정식하셔가지고 지금 12월 15일부터 첫 수확을 해가지고 지금 수확을 하고 계시는데 주얼리 토마토를 선택하게 된 이유가 혹시 있으십니까?
예. 일단은, 키우기가 수월 반면에, 가도, 맨돌이도 괜찮고, 하고, 특히
네. 네. 네네.
봄에는, 온도가 올라오고 이러면, 옆순위에서 많은 수확을 할 수 있어.
네. 수량성이 그만큼 월등하다는 거네요, 사장님.
예,
그리고 재배하기도 수월고.
예.
또 다른 특징이 있습니까, 사장님?
또 다른 특징은, 일단 TY 계통이 있으니까, TI가 조금 되니까, 조금 조기 재배를 하여도,
네. 네네. 네.
바이러스에 대한 큰 걱정은 그렇게 할 필요가 없고, 예.
병에 대한 것도 강하기 때문에. 사장님 그 지금 가락동으로 올리는데 작년에도 그렇고 사장님 어차피 또 1등 시세를 받으시는 우리 사장님이신데 품질이나 맛이나 이런 부분은 어떻습니까, 사장님?
어, 딱 맞아.
네.
다 틀리겠지만, 저 같은 경우에는, 맛도 맛이지만, 일단 키우기 흐려서,
아, 맨드라미도 괜찮고 상품성도 괜찮다는 말씀이죠.
예, 재배를 지금 계속 하고 있습니다.
네. 지금 이게 현재 여기 둔치도가 또 토양이나 이렇게 이런 부분에서 상당히 이제 지금 기존에 이제 시들음병이 심한 지역이라고 하는데 뿌리 힘도 이렇게 강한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, 사장님?
예. 시들음병은 조금 제가 2, 3년을 해봤지만,
네, 네.
그래도 뭐, 그걸 감안하고, 예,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.
강한 것 같다 말씀입니까? 네. 사장님 지금 이 주얼리의 가장 큰 또 특징 중에 하나가 비품 발생이 적다고 얘기를 하시는데 비품 발생은 어떻습니까, 사장님?
예. 비품은 다른 품종에 비해서, 많이 없죠.
거의 없다는 말씀이시죠?
예.
예.
일단 뭐, 특징 중 하나가 맨더리가 좋다는 거 그 한 가지 이유니까.
네네.
그래서 비품 같은 상당히 경우는 많이 거의 안 나오죠.
아, 현재 지금 이제 지금 한창 수확하고 계시는데 이 작황에 대해서는 만족하시고요, 사장님?
예, 예, 만족합니다.
만족하시고요.
예,
예. 원래도 그 돈 많이 하시고요, 사장님.
예,
우리 1등 시세, 1등 품종, 우리 또 1등 농사를 하시는 우리 조준재 사장님의 성공 농사를 기원하겠습니다. 이런 작황이 지속된다면 사장님 내년에도 주얼리 토마토를 재배하실 의향은 있으십니까?
예,
아, 감사합니다, 사장님. 돈 많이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주얼리 토마토 화이팅!
예, 예, 화이팅.
감사합니다.